하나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25절과 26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9쪽 마태복음 6장 25절과 26절 두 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아멘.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교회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아멘. 오래전 프로그램이긴 한데요. 성공시대라는 TV 프로그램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가난과 역경을 딛고 일어서서 부와 명예를 차지한 사람들의 이야기, 이것을 드라마로 재구성해 보여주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인물들에게는 근면, 성실, 불굴의 투지, 창의력, 배울 점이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프로그램은 사실 보는 이로 하여금 때때로 공허함을 느끼게 할 때도 많았습니다. 방송을 보다 보면 많은 부를 쌓아가고 또 명예를 얻고 박사 학위 정도는 있어야 비로소 아름다운 삶을 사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꼭 그렇지만은 않죠. 건전한 노동으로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먹고 사는 보통의 사람들, 생애 악조건을 무릅쓰고 인간다움의 꽃을 피운 사람들, 섬김과 헌신을 위해서 스스로 가난을 선택한 사람들, 경제적 조건이 마땅치 않더라도 이런 분들의 삶 역시 분명 아름다운 삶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생명, 사람의 사람다움은 경제적인 지표로 판가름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감히 가늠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이 부여하신 인간의 생명은 그 자체로 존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없어도 되는 사람은 없고 또 소중하지 않은 생명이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생명이 경시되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죠. 한 신문 매체는 사람들이 자살 충동을 느끼는 이유 중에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경제적인 어려움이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기사는 덧붙여서 세대별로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이상 모두 경제적 어려움을 자살 충동의 가장 큰 이유로 꼽았다라고 전합니다. 10대를 제외한 전 연령이 경제적 어려움을 그 이유 때문에 스스로 인생을 마감하려고 한다는 부분에서 숨이 턱턱 막혀오죠. 사실 경제적 어려움이란 개인의 영역을 넘어서서 사회 구조적으로도 쉽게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회 속에서 우리 교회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경제적 어려움이 닥쳐와도 쉽게 무너지지 않을 굳은 믿음의 심지를 심어주는 일, 그것이 오늘날 교회의 역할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아멘. 우리에게 목숨을 주신 하나님께서 어찌 음식과 의복을 마련해 주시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공중의 새를 기르시며 먹이신 하나님께서 그것보다 귀하고 소중한 우리를 더욱 세심히 보살필 것이므로 생활의 문제로, 경제적 이유로 지나치게 습관적으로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염려와 근심이 습관화된 사람은요, 결코 삶을 경축하면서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또 습관적 염려는 의심과 불신앙을 낳게 돼서 세상과 타협하는 지경에 이르게 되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에게 습관적으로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신명기를 보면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떠나 광야를 40년 동안이나 걸었어도 옷이 헤어지지 않고 그 발이 부르트지 않게 하셨으며 또 그들이 신었던 신발 또한 헤어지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메마른 광야에서 이토록 전무후무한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까닭은 아무것도 구할 수 없고 생산할 수도 없는 광야에서도 끝없이 필요를 공급해 주시면서 자기 백성을 먹이시고 입히셨던 하나님의 크신 손이 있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이라는 광야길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이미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채워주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시고 하루하루를 감사와 기대 속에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정녕 이 믿음으로만 살 수 있다면 경제적 어려움으로부터 파생되는 우울감, 자괴감, 열등감, 패배감으로부터 해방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내 삶을 이끌어 가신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눈앞의 문제도 이기게 하실 거라는 확신이 들 것입니다. 다윗의 경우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골리앗에 비해서 힘과 체구에서 열세인 다윗을 전장으로 내보내셨습니다. 골리앗은 아시다시피 거인이었고 다윗은 보통 체격의 사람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이 골리앗과 맞서 싸우게 하십니다.
다윗과 골리앗은 그들이 가진 무기에서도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다윗에게는 그저 매끄러운 돌 5개만 있었을 뿐이죠. 그것은 오랜 세월 동안 시냇물에 쓸리면서 동그랗게 된 구슬 크기의 조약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있었던 또 하나는 가죽끈으로 만들어진 새총이었죠. 놀랄 정도로 강력한 힘이 입증된 거인 골리앗에 맞서도록 하나님께서 내보낸 사람은 이처럼 갑옷은커녕 적당한 무기도 없었던 왜소한 젊은이였습니다. 인간적인 판단으로는 이 다윗과 골리앗의 대결이 터무니없는 일처럼 보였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웬일인지 그냥 그렇게 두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진리를 다윗에게 가르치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의 결과가 어땠죠? 다윗이 던진 그 물맷돌이 골리앗의 이마에 박히자 거인 골리앗은 그대로 땅바닥에 고꾸라져 죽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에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우리가 처한 문제가 골리앗처럼 거대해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능력으로는 도무지 견뎌내고 이겨낼 재간이 없어 보이죠. 그러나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은 세상보다 더 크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죠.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세상이 제 아무리 경제적인 이유, 생활의 염려로 우리에게 무기력감을 안겨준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이미 세상을 이긴 자를 믿는 사람들로서 주님이 이겨놓은 싸움에 동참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현재 삶의 내용이 어떠하든지 우리에게 풍부된 삶, 그 생명과 시간은 계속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을 존귀하다 여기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바람이기 때문입니다. 사업에 실패한 뒤에 무기력의 늪에 빠져서 그 실패감에 빠져있는 남자가 어느 심리학자를 찾아갑니다. 그는 결과를 돌이킬 수 없다는 사실에 절망하면서 이미 스스로의 많은 부분을 포기한 상태였습니다. 그때 박사가 묻죠. 만약에 당신의 아들이 당신처럼 자라서 지금 당신의 위치에 서 있다면 뭐라고 말해주고 싶으세요? 입을 꼭 다물고 있던 그가 입을 엽니다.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열심히 살았다고요. 아니, 아들한테는 그렇게 말해줄 거면서 왜 정작 당신 자신에게는 이토록 가혹한 건가요? 당신이야말로 지금 열심히 살아왔잖아요. 잘해오다가 잠시 일이 안 풀려서 어려운 것뿐이잖아요. 그리고는 그에게 열심히 살아온 자신을 칭찬해 주라고 했습니다. 자신에게 너무 엄격해서 스스로에게 잘했다는 칭찬 한마디 없이 살아온 그는 그 뒤로 충분히 쉬면서 자신을 독려했고 더 이상 스스로를 실패자라고 명명하지 않았으며 몇 달 뒤에는 무엇 하면 좋을지 고민 중이라고 했습니다. 또 다른 인생을 꿈꾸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긴 세월을 살아오면서 너무 스스로에게 엄격해졌고 너무 스스로에게 인색해진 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시간 우리 자신의 이름을 좀 넣어서 자기 자신을 한번 칭찬하면 좋겠습니다. 저를 좀 따라해 주시죠. 먼저 팔을 좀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름을 넣으시는 거예요. 저는 제 이름 넣을게요. 명규야, 너 지금껏 열심히 잘 살아왔어. 그리고 하나님이 너한테 힘 주실 거야. 그러니까 염려하지 마. 명규야, 사랑해. 여러분, 그런데 이 시간 나 스스로가 나 자신을 칭찬했지만 사실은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을 하나님께서도 칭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내 아들아, 너 지금도 잘 살고 있어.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제는 너의 안에 있는 나를 믿고 한번 의지해 보는 건 어떻겠니? 여러분, 우리 주님을 믿으시죠? 여러분, 우리 주님을 믿으시죠? 주님을 믿었다라는 그 말의 문자적인 뜻이 뭐냐면 하나님께 나를 단단하게 비끌어 맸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 나를 단단히 비끌어 맨 채 살아가는 사람은요, 근심과 염려의 파도에 쉽게 떠밀리지 않고 삶의 무기력감이 찾아와도 그 마음이 쉽게 무너지지 않는 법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뿌리가 없어서 이리저리 떠다니는 부평초처럼 살 수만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사순절 기간에는 우리 이렇게 부르짖읍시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모합니다. 나의 능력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모합니다. 내게 생명 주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처럼 주님의 토양에 깊이 뿌리를 내리시기를, 주님을 만나기를 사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바로 그때에 우리는 주님이라는 토양에 아주 깊이 뿌리를 내려서 경제적인 문제로, 생활의 문제로, 삶의 고난과 역경이 찾아오더라도 쉽게 흔들리지 않고 쉽게 삶을 포기하지 않으며 언제나 삶을 경축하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김승희 시인의 그래도라는 섬이 있다라는 시의 전문을 소개해드리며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좀 읊어보겠습니다. 가장 낮은 곳에, 젖은 낙엽보다 더 낮은 곳에 그래도라는 섬이 있다. 그래도 살아가는 사람들, 그래도 사랑의 불을 꺼트리지 않는 사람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섬 그래도. 어떤 일이 있더라도 목숨을 끊지 말고 살아야 한다고. 천사 같은 김종삼, 박재삼, 그런 착한 마음을 버려선 못 쓴다고. 부도가 나서 길거리로 쫓겨나고 인기 여배우가 골방에서 목을 메고 뇌출혈로 쓰러져 말 한마디 못해도 가족을 만나면 반가운 마음, 중환자실 환자 옆에서도 힘을 내어 웃으며 살아가는 가족들의 마음속, 그런 사람들이 모여 사는 섬 그래도.
그 가장 아름다운 것 속에 더 아름다운 피 묻은 이름, 그 가장 서러운 것 속에 더 타오르는 찬란한 꿈. 누구나 다 그런 섬에 살면서도 세상의 어느 지도에도 알려지지 않은 섬, 그래서 더 신비한 섬, 그래서 더 가꾸고 싶은 섬, 그래도. 그대의 가슴 속에 따스한 미소와 장밋빛 체온, 이글이글 사랑의 눈이 부신 영광의 함성, 그래도라는 섬에서 그래도 부둥켜 안고 그래도 손만 놓지 않는다면 언젠가 강을 다 건너 빛의 뗏목에 올라서리라. 어디엔가 걱정 근심 다 내려놓은 평화로운 그래도, 거기에서 만날 수 있으리라. 여러분, 겨울의 추위가 제 아무리 혹독하다 해도 그래도 어김없이 봄은 오게 마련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봄을 이기는 겨울은 없습니다. 경제적인 상황으로 인해 삶이 제 아무리 겨울처럼 춥고 힘들지라도 우리 안에 하나님의 빛이 희미하게라도 살아있다면 그래도 우리의 삶은 계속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결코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귀한 생명을 주셨으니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민감하게 느끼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또 감사히 여기고 또 경축하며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사순절을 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